쥬라기들 안녕. 이번 영상은 추석 연휴에 뭐하고 보내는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9월 14일. 9월 14일은 오빠랑 나랑 그건데, 오빠랑 나랑 사귀기 시작한 날, 만난 날.
만난 날.
TMI. 아무튼 <laughs> 9월 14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12시쯤 되었는데 어저께 나는 솔로 보다가 완전 새벽에 자가지고 잘못된 수면 패턴이 시작돼 버렸어요. 그래서 엄청 늦잠 잤고 저는 지금 점심으로 간단하게 그 사과와 이 땅콩버터를 퍼먹고 유산소를 가볍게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왜냐면 연휴 내내 뭘 어떻게 먹을 줄을 모르니까. 한번 내가 유산소를 하러 가볼게. 운동 가볼게요. 여러분, 저는 방금 운동을 하고 올라와서 늦은 점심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이 토스트 하고 있어요. 오이 토스트 진짜 간단하고 생각보다 맛있는데 끼리꺼 크림치즈. 크림치즈를 이렇게 쓱쓱 여기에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꽉 한번 헹구고 즙을 짜준 오이를 듬뿍 올리고 올리브 오일을 뿌린 다음에 레드 페퍼를 뿌려주면 끝납니다. 2시가 넘었는데 배가 많이 안 고프다는 남편. 왜냐면 어제 야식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지.
음.
어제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녁도 많이 먹었는데 거기에 집에 와서 빙수 먹고 과자 먹고 과일 먹고 거기다가 0칼로리 아이스크림 탱귤탱귤이까지 먹어버렸어. 오이 여기 레드 페퍼랑 오일.
강아지 많이 부리니?
나는 쏟아 부어서 먹는데?
오, 동여자.
<laughs> 나는 많이. More, more, more.
하늘 예쁘다 오늘. 뭔가 차에서 보는 하늘은 청명한 느낌인데
날씨가 좋고 차에서는 행복하지 지금. 나가면 덥겠지.
밖엔 진짜 덥잖아. 뭔가 오랜만에 나가는 느낌이야. 아닌가?
외출 오랜만이지?
뭔가 이렇게 동네 마실 느낌도 오랜만 아니야?
한국. 어, 어.
그치. 오늘은 오빠랑 같이 성수동에서 잠깐 볼 것 좀 보고 제가 7시에 청첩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는데 데려다 줄 예정이에요. 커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핫한 빵집이 생겼네요. 나중에 와보는 걸로 오빠. 여기 원래 다른 거 있던 자리인데.
아, 치즈. 치즈 파는데.
맞아. 임대리 기억하나 여기?
<laughs> 아, 나 봤다. 너 찍었던 거 기억하는데 여기?
<laughs> 바뀌었다 임대리.
아, 바뀐 거구나.
우리 올 때가 됐어 이제 또.
아이고.
기억해.
이거 되게 좌표가 굵은
로스트가든. 잔뼈가 굵은 슈즈 브랜드야?
남성 슈즈라고 그래.
오케이. 와, 오빠 서울이 이렇게 한산하다니.
그러니까 특히 여기가 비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그러니까. 하늘이 참 예쁘다.
오늘 미세먼지 하나도 없나 보다. 맑은데?
맞아. 와. 티를 마셔보겠습니다. 오늘 은은하게 카페 두 탕이다. <laughs> 그치?
우리 두탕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우리 두 탕, 하루에 두 탕은 좀 무리다. 지금 청첩장 모임 가기 전에 시간 약속이 떠서 갤러리아 백화점 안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뭔가 입안이 개운해지는 티야.
아, 그래?
응.
종 잘 샀네.
응.
그거 한 입만 줘볼래? 나 같은 경우?
응. 맞아.
좋다. 진짜 좋다.
그치?
근데 우롱차 원래 이런 맛인가?
음.
깔끔하고 너무 좋네.
음.
카페인 전혀 없을 것 같은 느낌.
뭔가 입이 텁텁한 게 없어지는 맛. 오늘의 약속 장소로. 과연 누가 도착했을까?
굉장히 멋진 곳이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언니 앞에 있는 고수를 좀 보여주세요.
어떤 데다?
혼자만 고수 먹는 여자.
나 이거 많은 거 아닌데?
역시 어른이다.
이만큼 쌓여야 된다고.
언니 근데 고수를 이거 어떡해?
얘들아, 고수 어떡해?
언니 게다가 고수가 이게
언니가 약간 위에를 거품 걷듯이 걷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
아, 나 겁나 웃겨.
이건 고수가 녹아져 있어.
모양을 소스에 찍어서 솜땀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겁나 귀여워. 오늘도.
우리 정말 가식적으로 잘 찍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잘했다. 대인식 프린트하자.
예쁘다.
이거 봐.
우와.
노력하는 그녀들.
야, 너 겨드랑이 되게 깨끗하다.
클겨네, 클겨.
이렇습니까?
빠름송이 결혼합니다.
갈게요, 저 먼저.
갑니다. 벌써 오후 4시 반이네요. 오늘은 일요일. 저녁에 영화 보러 갈 거예요. 베테랑. 그지 오빠?
음.
베테랑 보러 가기 전에 집에서 가볍게 운동 좀 하고 저녁 챙겨 먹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유산소 안 하고 집에서 홈트하려고요. 저는 지금 5일 연속 태국 음식 중이거든요. <laughs> 마오는 나 지금 3일째야.
짭티기. 음.
제가 진짜 요즘 빠진 성수동의 태국 음식 맛집입니다. 베트남 음식이겠지?
그치?
그치?
어. 비슷비슷한
이거는 돼지고기 튀김이고 얘는 닭가슴살 카레였나?
어, 어.
커리밥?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전 고수 매니아이기 때문에 고수를 가득 주문했어. 약간 단백질을 잘 채운 건강한 식사로 운동했으니까 먹어볼게요.
좋네. 음.
오빠 샤워하고 토너패드 붙이고 밥 먹는 거 국룰이잖아.
좋다.
그지?
음.
밥 먹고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재밌겠다. 야, 뜨뜻하다.
아, 그거 맛있어. 그거 좀 맛있다. 배달해도 되겠다. 맛있어.
맛있다.
배달도.
영화 보러 갑니다. 오빠 나 거의 한 1년 만에 영화관 가는 것 같아.
응, 응. 나도.
오늘은 베테랑을 보러 오겠습니다. 보러 가겠습니다.
시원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아니, 많이 없겠지?
오빠 맥주 한다 했잖아.
어, 진짜.
진짜 재밌다, 오빠.
너무 재밌게 봐.
그지? 액션씬 대박이야.
최고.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오후 3시예요. <laughs> 오빠 나 너무 게으른 것 같아.
원래 연휴는 그렇게 하는 거야.
일단 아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침대에 누워서 TV 보다가 잠들어 버렸어. 그래서 지금 일어났어. 근데 원래 이번 명절 연휴에는 건강식 많이 해주기로 약속했는데 또 배달시켰어요. 오빠 미안.
왜 뭐 미안해? 좋아.
응, 원래 건강식 해주기로 했었잖아.
평일에 해.
평일에 많이 해먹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새우버거를 시켰고 오빠는 망치버거를 시켰거든요. 근데 둘 다 취향 안 맞아서 따로 시켰어요. <laughs> 개인주의. 그래서 제 거는 왔고 오빠 거는 아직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햄버거 먹고 좀 씻고 오늘 저녁에는 혜윤이 집에 놀러 가기로 해서 헤일리의 집에 오빠랑 같이 저녁 먹으러 놀러 갈 예정입니다. 오빠 이렇게 건강하지가 않은 되게 배달 음식이네.
햄버거 완전 식품임.
<laughs> 갑자기?
어, 탄당지 오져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새우버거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비디버거라는 곳인데 내가 먹어본 새우버거 중에 최고야, 최고. 와사비 슈림프 버거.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밀크쉐이크부터 먹으면
음.
혈당 스파이크가 장난이 아니지만 난 쭉 빨아봤어.
나도 한번 빨았어 사실.
됐어?
음.
궁금하잖아.
음.
<gasps> 비주얼 미쳤다리요. 비디버거야, 비디버거. 쥬라기들 기억해. 비디버거. 성수 비디버거.
음.
비디버거 맞지?
맞아.
저는 새우버거에 완전 케찹 광이라서 케찹을 아주 미친 듯이 뿌려 먹거든요.
음.
<laughs> 토마토 케찹.
Reduced sugar.
하인즈 토마토 케찹 reduced sugar. 요거 뿌려 먹어요. 먹어볼게. 먹어볼게.
잠깐 누워서 스트레칭도 하고 홈트도 하고 샤워를 하고 나왔어요. 이제 머리를 후딱 말리고 간단하게 준비를 하고 혜윤이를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메이크업 하는 거 귀찮아서 그냥 갈까 했는데 그래도 예의상. 근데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 아직도 여름처럼 더워서 뭔가 산뜻하게 스킨케어 마무리하고 싶을 땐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산뜻하지만 보습감은 충분한. 저는 이렇게 바르고 한 번 더. 여러분 또 저희 니프니프에서 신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잖아요. 바로바로 선크림입니다. 아직 테스트하고 있어가지고 내년에는 출시할 수 있기를 바라며 백탁 없이 좀 수분감이 충분한 그런 유기자차 선크림 만들고 있습니다. 많이 발랐는데 금방 흡수되고 수분감도 좋아요. 아직은 테스트 중이라 완벽한 단계는 아닌데 뭔가 로션처럼 아주 쓱쓱 발리죠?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어떤 거 쓰는지. 저 요즘 여기 거 쓰는데 진짜 괜찮아요. 최고. 커버력도 좋고. 이렇게 스파츌라 형태인데 쓱, 쓱, 쓱 해서 이 쿠션이 진짜 좋거든요. 같이 세트로 나오는 이 쿠션을 엄청 쫀쫀하게 밀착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침에 메이크업 한번 하고 나서는 밖에서 수정 메이크업을 전혀 안 합니다. 피부 수정 메이크업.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았어요. 가는 중입니다. 와, 오빠 하늘 예쁘다. 노을 지는 거.
음.
진짜 예쁘다. 귀요미 술이랑 뭐 샀더라? 말차 롤?
응, 말차로.
슈퍼 말차에서 쪼꼬미 말차 롤케이크를 샀습니다.
잘 가린다.
<laughs> 잘 가리지?
프론.
아니 여전히 활동적인데?
다리 수술했잖아.
여전하죠, 오빠. 네, 다리 수술했어요.
아 진짜로?
그거 슬개골.
슬개골?
예.
아 근데 그 화분 확실히 낫더라.
우리 겨울에 잘 지냈어?
예, 그리고 다리가 원래 이렇게 좀 벌어졌었는데 좀 일자 되고 조금
겨울에 왜 이렇게 발가락에 집착을 하는 걸까?
약간 왜 이상한 게 있네.
<laughs> 겨울에 알았어?
이게 너무 반가움의 표시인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래.
짐을 근데 생각보다 짐 정리가 또 빨리 잘 돼서 다행이긴 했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짐 정리가 잘 될 거라는 보장이 없었으니까.
그래, 그러자.
왜냐면 언니 의미가 좋잖아.
당신들의 시작을 축하하는 시작 축하드립니다.
자, 네, 이 의미가 시작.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확인해보자고 뭘 축하하는지는.
네.
<laughs> 아니,
펜 사니?
이거 이
혜윤이 남자친구 과일 깎아놓은 것 좀 보소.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 겨울이 얼굴 너무 시강이네.
감사합니다.
오, 옆에 노리는데?
겨울꾸 입맛 다시기 어때?
오!
여러분 good morning. 어제 혜윤이네 집에 갔다가 집에 와서 스트레칭 좀 하고 바로 뻗었습니다. 오늘은 성묘를 가고 있어요. 성묘 명절 당일이고 성묘 갔다가 서방님네 식구를 만나서 간단하게 점심을 함께 먹고 오빠랑 나간 김에 좀 데이트를 하고 올까 합니다. 내 카라 어때, 오빠?
이뻐.
귀엽지? 이거 이제 이번 차미즈의 FW 신상인데 특별한 아이템을 만들었어요. 코디 아이템이고 이게 이렇게 나풀나풀 아무데나 layered 할 수 있는 카라거든요. Reversible이라고 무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 뒤에까지 sailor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원피스나 셔츠 이런 데 layered 해도 예쁘고 뭔가 이렇게 노카라 자켓 같은 거랑 layered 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곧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묘 갔다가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서방님네가 먼저 도착했다고 합니다. 신선채.
빵 먹을 거야? 빵, 해리 빵. 어우, 다리가 아주 떡벌이네. <laughs>
이거 한 번만 씌울게요.
아, 냠냠. 맛있어? 잘 먹네. 오, 오, 꿀렁꿀렁. 오. 좀 아는데. <laughs> 좀 아는데. 귀여워. 이런 태블릿 PC를 놓고 갈 수 없죠. 태블릿 PC와 모닝빵이라면. 테리 너무 잘 먹어.
그러니까. 모닝빵 엄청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너무 빨리 먹는다, 테리. 너 템포가 좀 빠르다 지금.
천천히 먹어.
자제해.
턱이 너무 턱 관절이 아파서 약 먹었어요. 근데 나 좀 잤어.
잘했어.
잠들어 버렸어.
아, 내가 말 걸었는데 답장 없더라고.
답장? <laughs>
답변이. 빨리 갔다 와 이랬어 나한테 진짜로 근데.
응?
빨리 갔다 와 이랬더라고.
오빠는 러닝을 갔다 왔어요. 저희가 아까 테리를 만나고 기가 너무 빨렸나 봐요. <laughs> 제가 기절을 했지 뭐예요.
단톡방이.
<laughs> 집에 왔는데 기절을 했어요. 원래 점심만 먹고 헤어지려고 그랬는데 오랜만에 만난 동선애랑 입이 터져가지고 밥 먹고 카페 가서 이야기하고 하고 집에 오니까 <gasps> 7시 반, 8시였어.
그러니까 진짜 이야기 많이 했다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많이 했지? 8시 반이야.
그래서 씻고 너무 지쳐서 저녁 먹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누워있다가 잠들어 버렸는데, 그래서 이제 밥을 먹어보려고요.
한 1시간 잔 거 같은데?
근데 제가 턱이 너무 아파서 오늘 메뉴는 오빠는 운동했으니까 오리고기 구워줄게.
너 뭐 먹을 거야?
오빠는 오리고기랑 버섯을 구워줄 거고, 저는
너. 아.
순두부로 두부 그라탕을 해 먹으려고요.
나 우리 안 먹어도 되는데? 같이 그냥 하나 여러 개 하지 마. 그냥 같이 먹자.
아니, 오리는 구고 나도 좀 먹고 이것도 같이 먹고.
아, 좀 먹을 수 있겠어?
진짜 간단한 거거든요. 이거 다이어트 음식에 되게 좋은데 그냥 두부 잘라서 넣고 계란 섞어서 약간 케찹이나 스리라차 섞거나 파스타 소스 넣어가지고 해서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끝.
응.
짜잔. 이거는 순두부 그라탕 오리고기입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 모짜렐라 치즈를 넣었기 때문에 순두부랑 같이 해서 기호에 따라서 약간 양파나 뭐 파프리카 이런 거 같이 넣어 먹어도 맛있고요. 버섯 넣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쥬라기도 이렇게 해서 먹어보세요. 이거 먹으면서
아, 예.
이거 보는 <laughs>
어떨지 예상이 안 됐거든요.
빙수를 먹어봅니다.
친하고 속마음도 얘기 많이 하고.
맛있겠다. Good morning, 쥬라기들. 저는 지금 오전에 네일샵 예약이 있어서 네일샵을 가는 중이고요. 좀 늦어가지고 헐레벌떡 가고 있습니다. 축축축축. 어우, 덥다, 더워. 오늘 이거 할 거예요. 약간 이게 갈색인가? 그쵸?
갈색.
브라운?
고동색?
고동색?
응.
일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했어요. 역시 기분 전환하는 데는 네일이 최고라는. 이렇게 돼지처럼 누워있다가 점심을 먹는 게 연휴지. 그게 나야. 어우, 땀 봐라.
응.
나 지금 여기 다 젖었어.
그럴 것 같아.
<laughs> 그래 보여?
응. 어. 얼굴을 보면 알 수 있지.
얼굴 보면 알 수 있어?
어.
오늘은 6.5kg.
많이 쪘네.
1시간 꽉 채워서 했어, 오늘. 근육 운동을 하신 남편님이 본인은 단백질 음료를 꼭 드셔야겠대요.
아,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
그래서 단백질 음료를 사러 편의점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근데 너무 덥다.
어.
미쳤다, 진짜.
습기도 여전한데?
아, 여름이야, 아직도. 진짜 더워요.
응.
액션 짱구다, 짱구.
아, 진짜 아쉽다.
왜?
당이 적었으면 무조건 먹었는데.
당이 얼마나 되는데?
당이 꽤 많아. 10g이나 돼.
아, 당은 시끄러우면 좀 그렇다.
이건 안 돼. 역시. 이런 게 속으면 안 돼.
그냥
어.
이게 제일 무난한데. 프로필 이거 셀렉스 거 이거.
그렇긴 한데.
예, 이거.
아, 맞아, 맞아. 그게 제일 무난하긴 해. 내가 맨날 먹던 거긴 해.
제로 슈가.
아, 잠깐만, 이것도 한번 봐볼래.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싶은 그 <laughs> 단백질 음료를 향한 끊임없는 애정.
어.
<laughs>
5g? <laughs>
아휴, 운동하고 사실 씻고 잠깐 회사도 다녀왔거든요. 뭐 두고 올 게 있어가지고 픽업할 것도 있고. 그래서 회사 갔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오빠 지금 6시 반 넘었어?
어, 37분.
아, 저녁 먹을 시간인데 피곤해서 잠깐 누웠어요. 이제 연휴가 끝났어. 저녁 먹고 스트레칭하고 사부작 사부작 하면은 이제 내일 출근입니다. 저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팔떡 등갈비. 원래 닭가슴살 먹기로 했는데 여보.
무슨 말이야?
<laughs> 연휴의 대미를 장식할 오늘의 식사는 팔떡 등갈비님 되시겠습니다. 보글보글. 대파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맛있네. 음.
놀랍게도 같은 날임. <laughs> 방금 등갈비 먹고 나서. 그지?
이게 연휴의 마지막이지 바로.
대미를 장식해보자. 디저트! 요거는 뭐지? 바나나 푸딩?
얍.
이거는 내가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단호박 치즈케이크입니다.
왜 어떤 맛이길래? 괜찮구만.
내일은 또 이렇게 출근을 해야 돼.
그러니까 말이다. 그래도 이틀만 가면은 또 주말이다.
그래도 잘 쉬었다.
맞아. 잘 쉬었어 이번에. 어, 진짜 맛있다. 대박이네.
진짜 맛있어요.
음.
디저트 먹고 스트레칭 한 번 더 하고 잘 거야.
음.
너무 잘 먹었다. 배불러. 추석 연휴 끝. <laughs> 안녕.
오.
두근두근 하트야.
<laughs>